그래서 이제 그 뒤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시작됐다. 아, 지금 빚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밖에 없는 대부분 그런 케이스를 다루는 일일 텐데 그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뭔가 공통점 같은 거?
음흠. 일단 남들 하는 거 다 해야 돼.
음,
친구 여행 가네? 여행 가. 친구 치킨 먹네? 치킨 먹어. 여자친구 사귀네? 여자친구 사겨. 그러니까 남들 하는 거를 하면 안 되거든, 빚쟁이들은.
음, 음,
근데 이전에 쓰던 게 있으니까 계속해.
음, 음.
그게 빚쟁이 특징이야.
아, 아, 진짜?
전부 다 그러고 있지. 전부 다 그러고 있고 통화를 해보면
음. 아, 그러면 그런 케이스들을 많이 봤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 사람이 특히 기억에 남는다.
펑펑 울던 사람이 있는데 자금을 어디 썼냐고 내가 물어봤었어.
음, 음.
여자친구랑 여행 가고 노는 데 썼대.
얼만데?
5, 6천 되나?
5천을 노는 데 썼다고?
근데 거기서 이제 차값이 한 1,600이 있어.
아, 차를 샀구나.
여기서 핵심이 그거야.
어.
이 얘가 BMW를 탔어. 그러니까 이 빚쟁이들이 타고 싶은 건 타야 되고 여자친구랑 해외여행 가면 딱 어떻게 생활하는지 알잖아.
음, 음. 과시욕을 메우기 위한 도구로 빚을 쓰는 거구나.
그치, 포기도 못하고.
어, 음.
근데 결혼까지 했어. 근데 배우자는 몰라, 이 빚을.
그게 가능하다고?
통화해보면 배우자들이 모르는 채무들이 엄청 많다.
와, 어,
그냥 배우자 모르게 자기만 꽁꽁 아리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근데 그 사람이 펑펑 울면서 갱생하겠다고 내일 서류 준비하겠다고 했는데 빚쟁이들 특징이야.
음,
까먹어. 눈 뜨면 조금만 더 도망치자. 대부분 150만 원 벌고 200만 원 버시는 우리 어머님 세대들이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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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원비 한번 빠지면 메꿀 길이 없잖아. 모은 것도 없고.
아,
그런 사람들을 위한 회생이긴 한데 결국에 다 빚쟁이라서 이 영혼은 갉아먹어져 있거든.
음, 음. 어, 그러니까 2030의 회생 파산 비율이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
그지?
제일 큰 원인이 뭐야?
아, 2030들은 그래도 코인이 많지.
그러니까 코인 주식 하는 사람들은 돈 조금 생기면 바로 그거 포지션 잡고 싶어서 난리잖아.
그지?
내가 지금 빚이 5천인데 100만 원으로 뭐 한번 역사를 이뤄보겠다. 비트코인 100배로, 뭐 엔비디아로
호두 형 따라가겠습니다.
다시 한탕으로 어떻게 해보겠다. 그 마음이 안 없어지는 게 문제잖아.
그치. 그래서 결국 다 읽고 오지, 우리한테.
어, 어,
서울회생법원은 좀 유해. 이 코인이나 주식 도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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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다른 지방법원들은 좀 유하지가 않아. 어? 너 다 갚아.
음, 음.
네가 이거 날려놓고.
아, 솔직히 본인이 주식 코인에서 돈 다 날린 빚을 나라에서 갚아준다 그러면 그게 좋아 보이진 않아.
핵심 포인트가 뭐냐?
음,
나라에서 갚아주지 않아.
음,
나라에서는 이 회생이라는 법을 만든 거고 금융사랑 나랑 중재를 내주는 거야.
아,
모든 손실은 금융사가 보는 거지.
음,
그래서 1금융들이 다 도망을 친 거예요.
아, 그렇구나.
싼 금리 내주다가 채무조정 들어오면 자기들 손실만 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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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무원 대기업들한테 빌려주고 직군이 안 좋은 사람들한테 안 빌려줘. 그럼 그 사람들은 15%짜리, 19%짜리 카드론 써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계속 지옥 속에 있는 거지.
뭐 2030 젊은 사람이 노동 수익이 많을 때도 아니고 뭐 이후에 어찌됐든 큰 빚에 나앉으면 사실 방법이 거의 없잖아. 근데 지금 니는 이제 거의 그 방법을 많이 알고 있잖아. 제도적인 장치들.
응.
만약에 네가 그 29살에 니한테 7천이 빚이고 자본이 하나도 없는 니한테 아, 그러면 이렇게 해라 라고 조언한다면 어떻게 할 것 같은데?
바로 회생 때려.
음, 아, 이자를 안 해도 된다.
왜냐면 이자 탕감이 100%니까.
음,
원금 탕감이 안 되더라도 내 소득이 높아서 서울이든 어디든 다 집어넣어도 너 도박했으니까 다 갚아.
음, 음.
다 갚겠습니다. 그 대신 이자 100% 탕감.
오, 7천만 원 빌린 거에 대한 이자가 매달 100만 원 가까이 나가는데 그건 안 해도 된다 이제.
그지.
아,
이 회생을 하면서 투잡을 뛰어야지.
음,
그러면 자기가 번 돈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월급에서 최저생계비를 제외하고 갚아야 되거든.
음, 음,
그래서 보통은 20, 30대들한테는 내가 그렇게 말해.
음,
선생님, 솔직히 나도 153만 원으로 생활 못한다.
음,
선생님이 퇴근하시고 배달 뛰시던가 이렇게 해야지 선생님이 살 수 있는 거지.
음.
이 회생이 다 좋은 게 아니다.
근데 또 들어보면은 그 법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는 문제가 생길 수는 있지만 진짜 뭔가 내가 재기를 해보려고 하는 2030도 있을 거 아니야. 너무 어린 나이니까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고 재기하기 위해서 그런 제도를 활용하는 거는 필요한 것 같아.
그치.
음,
실제로 힘든 사람들도 있고.
음.
근데 힘든 사람들은 오히려 안 해.
힘든 사람들이라고 하면 오히려 그 재기하려는 일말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은 자존심이 있어서 버틴다.
어, 안 해.
어.
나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에요. 나 이것까지 할 사람 아니에요.
음, 음, 음.
라고 하지. 그래서 되게 안타깝고 멈춰 세우고 싶고 그러지.
아, 약간 자존심으로 버티는 거랑 제도를 활용하는 거랑 좀 다른 차원인데 이거 두 개를 혼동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그지?
제가 OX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다시 돌아가도 대출을 받아서 투자에 도전할 것이다.
어,
아, 그 이유는 뭐죠? 그 고생을 해놓고.
더 치열하게 공부하지 않을까.
아, 더 치열하게.
치열하게 공부하고. 그리고 빠질 때도 욕심 안 부리고.
아, 그리고 15%짜리 빌리는 거는 이 너무 마이너스 EV예요. 그러니까 너무 승산이 없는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그땐 그랬지.
음. 그다음 신용대출로 성공한 사람보다 실패한 사람이 훨씬 많다.
당연히 오지. 아니, 뭐 X일 수가 있나. 아니, 주위에 뭐 성공한 사람들만 보이지만 결국에 다 보면 90%는 잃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쵸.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 레버리지는 진짜 양날의 검이지. 나를 벨 수 있는 확률이 너무 큰.
할복할 가능성이 더 큰.
레버리지를 잘 다룬다는 게 진짜 인격적으로 수행이 잘 되어 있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우리가 나이가 좀 들었잖아.
음,
오타니를 보면서 많이 드는 생각이 인성이 전부인 것 같은 느낌도 들어.
음,
내가 내 자신한테 떳떳하고 내가 나한테 부끄럽지 않은 행동들을 하고 그랬을 때 나도 돈을 2억 5천을 번 것 같아.
음, 음, 음,
내가 열심히 살았고 내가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 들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회도 온 거고.
음,
근데 2억 5천 위에서 내 인성이 안 됐던 거지. 그걸 소고기 먹고 싶을 때 소고기 먹고 3보 이상 택시 이지랄하고 있고 그게 내가 거기까지였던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을 통제할 줄 알고 또 마음을 건강하게 먹을 줄 알고 이런 자기 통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외적인 실력이나 돈이나 이런 것들이 따라오게 된다. 좀 그런 느낌이지.
그지?
셋째, 우리 사회에서 재산이 없더라도 빚이 없다면 부자라고 할 수 있다.
X.
어,
아니 돈이 없는데 뭐가 부자야.
아니, 이거 빚쟁이들 주요 레퍼토리거든요. 나 지금 돈을 뭐 500만 원밖에 못 모았다, 1000만 원밖에 없다, 집 어떻게 사냐 하면 너 빚이 없으면 부자야 이런 말 항상 하더라고, 빚 많은 사람들이.
어, 부자는 아니지.
네 번째, 그러니까 우리 사회는 빚을 강요하는 경향이 있다.
여기서 좀 나뉘어질 것 같은데 빚쟁이들한테는 강요하는 경향이 있다 오거든.
어,
왜냐면 금리가 15%라고 했잖아.
음,
지금 빚쟁이들은 다 금리 15% 쓰고 있거든.
음,
이자가 많기 때문에 내다 보면 생활비 부족해서 또 대출받고, 근데 이 대출이 내가 갚은 만큼은 나와.
음, 음,
그럼 계속 이 은행한테 이용당하는 거거든.
한번 빚의 굴레에 들어갔을 때는 그보다 강한 빚을 지지 않으면 더 이상 삶이 돌아가지 않는 지경에 빠지게 된다.
그치. 자기가 진짜 열심히 더 살거나 그냥 악으로 깡으로 버티면서 투잡 쓰리잡 뛰어야 이 빚을 이길 수 있는데, 근데 자기들은 자꾸 빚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어, 음, 음, 근데 빚이 없는 경우에도 내가 노동만으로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 서울에서 뭐 부동산 사고 이런 것들이 안 되는데 마치 그런 것들을 결혼의 기준인 양, 성공한 3040의 표준인 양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지 않냐.
음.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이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빚을 일으켜서 뭔가 리스크를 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회 풍토가 있지 않냐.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거기서 욕심을 부리는 사람이 욕심에 잡아먹히는 것 같고, 10억짜리 아파트에 들어가려면 요새 뭐 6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근데 그때는 자기 분수에 맞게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
예를 들어 서울에서 지금 제일 싼 아파트가 10억이라고 쳤을 때 6억이 있어야 되잖아.
음.
이 6억은 노동으로 달성하기 사실 거의 불가능한 단계 아니야?
전세 가야지, 월세 가야지.
아, 그냥 전세 월세 자기한테 맞게 가면 되는데 굳이 집을 살려고 리스크를 지는 거 사회 탓하지 마라.
그치.
뭐 그런 이야기인가요?
그치. 그게 욕심이지.
어, 음, 음,
자기 분수에 안 맞게 가는 게. 빚을 강요하진 않는다. 근데 빚쟁이들한테는 이미 다람쥐 쳇바퀴처럼 은행에 이용을 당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빚쟁이들한테는 강요하는 게 맞지만 일반인한테는 빚을 강요한 적은 없다.
음. 그러면 궁금한 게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정도의 빚을 져봤고 그 빚을 악으로 깡으로 갚아봤고 지금은 그렇게 빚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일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당신이 생각하는 행복은 뭔가요?
행복이요.
음,
지금도 근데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음,
옛날에는 뭐 소확행이라고 하나요?
소확행.
아직까지 소확행을 찾진 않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돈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행복은 돈이 좀 있고 여유가 있는 삶이 저한테는 행복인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는?
구체적으로 내가 소고기 먹고 싶을 때 소고기 먹고 여행 가고 싶을 때 여행 가고 시간도 돈도 여유가 있는 게 좀 행복이라고 생각이 드네.
아, 음, 약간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그걸 할 수 있는 자유, 그걸 행복으로 규정하는구나. 자, 오늘
근데 여기서 번외로 우양님의 행복은 뭔지?
저희가 지금 그걸 찾아가는 게 제 유튜브의 여정인 것 같아요. 나도 진짜 많이 고민하는데 내 행복에 대해서 최근에 많이 고민을 하면서 느낀 건데 자꾸 내 행복이 아니라 이 언론이 나한테 주입하는 행복, 다른 사람들, 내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이 나한테 주입하는 행복, 이런 것들이 내 기준으로 맞춰지고 있는 것 같은 거야. 그건 내 행복이 아니거든. 그게 내 내면에서 나온 기준도 아니고. 그래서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뭐고 진짜 내가 뭘 할 때 행복한지를 계속 찾아가는 연습을 해야 된다.
최근에는 그랬어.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감자탕 먹으면서 감자탕에 감자가 너무 포슬포슬하고 쫀득쫀득하고 안주가 너무 맛있으니까 술을 한잔 하고 싶네.
음,
친구랑 짠을 한잔 하는데 너무 행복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일상에서 매일매일 누릴 수 있지만 사실은 너무 소중한 것들을 행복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지켜가는 게 내 행복이 아닐까. 요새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
음.
음.
근데 감자탕 집에 10분 지각했다고 욕을 그렇게 하고
시간 약속은 지켜야죠, 솔직히. 나이가 몇 갠데.
10분 지각했다고 사라고 그러고.
<laughs> 제가 샀잖아요.
아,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금 빚에 허덕이고 있는 30대 청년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갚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막상 1년 뒤에 2년 뒤에 봤을 때 그 채무는 그대로 있을 거예요. 금융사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1년 뒤에 또 채무 3천만 원 있던 게 5천만 원 있던 게 그대로 3천만 원, 5천만 원 있을 거예요.
음, 음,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거든요. 인정을 하고 이 금융사한테 이용을 당하지 말고 거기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이 회생이라는 제도가 청년회생이라고 너무 좋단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회생이라는 제도를 잘 이용했으면 좋겠어.
음,
멈출 수 있을 때 멈추셔야 돼요.
음.
하루라도 빨리.